한 아파트에 청각장애인 부부가 있었습니다. 먼저 세상을 떠난 남편을 잃고 아내는 홀로 아파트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집세며 공과금 납부, 은행 가는 일 등을 남편이 모두 다 처리해 왔었기에 아내는 아파트 퇴거 공지가 올 때까지도 세상의 문을 두드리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러한 사정을 알지 못하는 아파트 관리소에서는 경고만 하다가 나중에서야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는 과정까지 1년이란 시간이 걸렸고 모든 상황을 설명해야 하는데 수화를 모르기에 안타까운 마음만 들었습니다. 이런 사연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아파트에서 수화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수화 교육을 받으며 청각장애인 이웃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였고 동네에서도 함께하는 이들이 늘어나 따뜻한 아파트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마을은 모두 결이 다릅니다. 품도 다릅니다. 마을 안에서 마을의 고민을 해결하는 법, 마을에서 일어나는 재미있는 일을 함께하는 것, 배우는 것, 가꾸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 곁에 있는 이웃의 삶은 나와 동떨어지지 않은 나의 작은 부분입니다. 마을을 조금 더 이해하기 위한 학습과 모여서 이야기하고 꿈꾸는 과정, 우리 마을과 다른 마을과의 만남, 마을 활동가를 키우고 다시 마을로 품는 과정들이 쌓이고 쌓여 마을에서 사람을 품는 공동체로 나아가는 한 걸음, 두 걸음. 그 걸음 안에는 사람이 있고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 마을이 있듯이 마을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차이를 안고 일상을 나눕니다. 마을이라는 그릇에 담아 서로를 닮아갑니다. 닮고 닮아가며 서로의 자리에서 바라보는 우리 마을과 나. 오늘 그 이야기를 시작해볼까 합니다.